삼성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신입사원 대규모로 채용한대.
드디어 취업시장에 봄이 오는 건가?
삼성은 앞으로 오 년간 육만 명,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수천 명 뽑는데.
진짜? 이거 완전 청년 고용 호재네.
근데 그냥 이미지 관리용 아니고 반도체 경기 회복 신호랑 미래 사업 준비 때문이래.
에이아이 메모리, 용인 클러스터 같은 것 대비하는 거구나.
정부도 청년 고용 늘리라고 계속 말했잖아. 시기적으로 딱 맞는 거지. 사회적 책임과 미래 투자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셈.
근데 정년 연장되고 고임금 인력도 그대로 있는데 신입만 뽑으면 인건비 부담 커지지 않을까?
그럴 수도 있지. 그래서 희망퇴직, 임금피크제 같은 제도도 같이 운영하잖아.
결국 중요한 건 세대 간 상생 아닐까? 고참들이 경험을 잘 전수하고 신입은 새로운 기술과 문화로 혁신하고.
맞아. 서로 배우면서 생산성 높이면 인건비 부담도 상쇄할 수 있지.
이런 흐름이면 반도체 업계 진짜 활기차지겠다. 청년들 취업 기회도 늘고 산업도 성장하고 딱 윈윈이네.
취업 준비하는 사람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말자.
지금이 바로 도전할 때지.
구독하고 경제와 가까워지세요.